네, 쉴만한 물가 매주 월요일은 기독교 교육 전문가 이승연 목사님 모시고 재미있고 은혜로운 교회 학교 교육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노는 게 제일 좋은 다음 세대 사역자 이승연입니다.
아, 와, 노는 거 좋아하세요? 제가 알기로는 공부를 어마어마하게 하신 것 같은데.
네. <laughs>
<laughs> 노는 게 제일 좋은 거, 노는 게 제일 좋은 건 뽀로로 아닌가요?
네.
<laughs> 예.
한때 초등생들의 뽀통령으로 불렸던 우리 귀여운 펭귄 뽀로로인데요. 애들이 뽀로로를 왜 그렇게 좋아할까 하면 노래에도 나오잖아요. 노는 게 제일 좋아.
그렇죠. 예, 예.
<laughs> 노는 게 제일 행복하거든요. 재미있게 놀고 놀면서 행복하고. 그래서 저도 뽀로로처럼 재미있게 놀면서 행복한 기독교 교육을 꿈꾸고 그렇기 때문에 노는 게 제일 좋은 다음 세대 사역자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저도 목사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참 즐거운데요. 방송하는 사람이 방송하면서 놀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도 그런 마음으로 행복하게 오늘도 한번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한 교회 교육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주제로 만나볼까요?
예, 노는 거와 관련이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네, 오늘은 예수님의 교육 따라잡기 네 번째 시간으로서 예수님이 했던 다양한 교육 방법 중에 하나인 여행을 통해 가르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여행 좋아하시죠, 아나운서님도?
아, 저도 특별한 취미가 없어서요. 시간 내기가 좀 어려워서 자주는 못 갑니다만 가족들과 함께하는 여행이 저의 가장 큰 활력소라고 <laughs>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행이라고 하면 현대인들에게는 하고 싶고 꼭 해야겠는데 늘 바람으로만 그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렇죠.
예, 반복되는 일상을 떠나서 뭔가 여유로운 쉼의 시간을 가지고 푹 쉬다 돌아오는 게 참 사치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꼭 해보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예수님의 교육 방법 중에서요, 아주 중요한 교육 방법, 교육 과정이라고도 하고 영어로는 커리큘럼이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여행이에요.
네.
이 여행을 잘 살펴보면 이 여행이 단순히 쉬고 노는 시간이 아니라 굉장히 유익하고 배움이 있는 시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예수님 하면은 십자가가 먼저 떠오르고요.
<laughs>
<laughs> 약간 비아돌로로사 이렇게 좀 고행이 생각이 나는데 예수님과 여행하니까 조금은 어울리지 않는 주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예, 맞습니다. 그렇지만 성탄이야말로 사실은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으로 긴 여행을 떠나신 예수님의 성육신 여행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아, 네.
네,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 전부 다 다 여행 이야기예요. 뭐 출애굽도 여행이죠.
아, 그렇죠.
예.
<laughs> 네네.
<laughs> 예, 그렇게 따지면 예, 그리고 뭐 많은 이야기들이 진짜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다 여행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성- 네. 그러니까 성경을 예수님의 이야기, 히스토리라고 하잖아요.
네.
히스토리에서 그 대부분이 여행 이야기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러면 과연 어떤 여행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네, 복음서 중에서요, 누가복음은 특히 여행의 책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을 만큼 정말 다양한 여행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근데 저는 누가복음을 여행책이라고는 오늘 처음 <laughs> 들어봐요.
그죠?
별칭 중에서. 예.
예, 원래 누가는 바울과 함께 선교 여행을 했던 의사잖아요.
그렇죠. 네네.
누구보다도 여행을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이 성육신 이야기들이 굉장히 여행과 접목을 시킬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것 같아요.
네네.
뭐 예를 들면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야기들 중에 뭐 처음부터 예수님이 마리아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세례요한 어머니 찾아가는 여행 이야기가 나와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예수님 열두 살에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죠.
그렇죠.
예, 그런 에피소드 굉장히 유명하고 또 공생애 기간을 시작하실 때도요. 광야에서 사십 일간 여행하셨잖아요.
네네.
그리고 공생애 시작되고 나서는 수많은 사건이요. 어, 이 누가복음에 보면 길 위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는요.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하여 여행을 떠나는 모습이 그려져요.
네.
이 십자가를 향한 여행의 정점은 잡히시기 전날 밤부터 시작되는 아까 말씀하신 고난의 여정, 그 비아돌로로사, 예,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죠.
네. 네.
그게 또 나오죠. 그리고 부활하신 후 엠마오에 가는 그 여행 길에서 또 두 제자를 만나기도 하고 정말 여행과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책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네네. 네네. 저도 개인적으로 여행을 다니다 보면은 사람을 찍고 뭐 가족 사진 찍고 이런 것도 물론 좋지만 길을 참 많이 찍거든요.
네.
다양한 길의 모습들.
네.
그게 바로 여행의 묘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길 위에서의 사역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
네.
그게 여행 속에서 이루어졌다.
네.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정말 복음서 전체가 여행으로 또 여행의 관점에서 보니까 가득 차 있네요.
네, 그렇죠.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모른 채 그냥 자신들이 살던 곳에서 평범하게 살았으면요, 갈릴리 그 주변을 <laughs> 절대 떠나지 않고 살았겠죠.
떠나지 않았겠죠. 네.
정말 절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경험들을, 다양한 경험들을 예수님과 함께 여행하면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강렬한 교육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자발적인 또 여행자가 되죠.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 세계를 향해서 진짜 자발적인 여행자로 여행을 시작하게 되죠.
그렇죠.
이처럼 예수님과 함께하는 여행은 공동체 안에서 동고동락하며 아주 짧은 기간 압축적인 활동을 수행해서 교육 효과를 높이는 아주 뭐라고 하면 인텐시브 교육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압축적으로.
그렇죠. 여행을 통한 제자 교육 아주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그렇다면 여행이 어떤 면에서 교육적인 효과가 있을까요?
제가 사실은 <laughs> 제 개인적으로 제 박사학위 논문이 여행과 관련된 거였어요.
아, 진짜요?
네.
어.
기독교 교육과 여행을 접목시킨 거였어요.
아, 특별하네요.
네.
네.
그래서 뭐 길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여행이라는 것이 인생을 대변해주는 말이기도 하고 인생은 여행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인생은 나그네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이 여행이라는 것을 통해서 많은 교육적인 효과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 생각해보면요. 여행을 간다? 그건 낯선 곳을 간다는 얘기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인간에게는 이 적응 능력이 있기 때문에 유연성과 상황 대처 능력을 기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네. 아, 그렇죠.
저희 아이들도 데리고서 이제 뭐 어딘가 낯선 데를 가면 일부러 제가 어, 화장실 네가 찾아봐라, 뭐 <laughs> 슈퍼 네가 찾아봐라, 질문할 거 있으면 네가 물어봐라, 막 이렇게 하거든요.
아, 네네.
그러면 아이들이 길도 찾고 물어볼 것도 물어보고 문제도 해결하고 이러면서 정말 유연성과 상황 대처 능력이 길러지고요. 또 어, 여행이라는 게 계획을 세운다고 해도 상황에 따라 정말 <laughs> 계속 바뀌는 게 여행이거든요.
변수가 많죠.
그럼요. 여행을 하다 보면 이런 돌발 상황에 대해서 유연하게 일정을 변경하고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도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여행 중에는요, 무엇보다도 다양한 걸 만나게 돼요.
네.
사람을 만나고 건물을 만나고 대자연을 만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회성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넓은 세상을 만나면서 자신의 좁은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개방성이 길러지고 동시에 다양한 경험 속에서 오히려 자신만의 확고한 정체성을 형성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또한 문제 앞에서 이제 현실 감각도 생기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막 이런저런 생각과 시도를 하다가 보면 창의력도 생기고 그렇게 보면 이제 여행만큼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종합 능력을 길러주는 교육 방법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저는 여행하면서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지만 보통 아, 좀 쉬고 싶다, 재충전해야지 하면서 떠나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런데 여행에 그리고 특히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에게 이렇게 많은 교육적인 효과가 있다까지는 생각을 못 했는데요. 역시 그 논문처럼 <laughs> 기독교 교육 박사님은 좀 다르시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건 어, 저만의 생각일까요? <laughs> 어떻습니까?
아, 아니 저는 박사보다는 뽀로로가 더 좋습니다.
예.
<laughs> 네, 네.
<laughs> 노는 게 더 좋으시군요. 예.
아무튼 간에 요즘 지금까지 이제 교회학교에서는 사실은 전통적으로 여행과 관련된 효과적인 교육과정을 계속 활용해 왔어요, 사실은. 예, 그걸 우리가 몰랐을 뿐이지.
네, 어떤,
뭐 성경학교도 그렇죠. 수련회도 그렇죠. 부려, 비전트립, 뭐 단기선교, 교사 강습회 등등 정말 많은 활동들이 사실은 여행과 관련해서 관련 깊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네.
저는 수년 전에 아주 초등학교 아이들 데리고요. 주말마다 놀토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이 있어요.
네네.
토요일마다 근처의 명소나 공연을 찾아가거나 체험 활동을 하는 아주 행복한 일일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이런 활동에 참여하면서 애들이 정말 서로서로 친밀해지기도 하고 교회에 오는 게 아주 자연스러워지고 가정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또 이 아주 다양한 체험들을 하면서 신앙생활이라는 게 굉장히 활동적이고 역동적이고 즐거운 일이구나 하는 걸 애들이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네, 정말 좋은 시간이었겠네요. 저도 아이가 어렸을 때 교회에서 교역자님이 아이들을 데리고 뭐 영화를 보러 간다든지 어떤 뭐 박물관에 데리고 가신다든지 이랬을 때는 믿고 또 맡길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가서 아이들끼리 같이 재미있게 놀고 오면 굉장히 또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교회를 떠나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들 자체로도 좋지만 가기 전부터도 이렇게 좀 설레이는 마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outreach나 비전 트립이나 이런 것도 준비할 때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기 전에 준비하는 거, 그리고 가는 거, 그 다음에 갔다 와서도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게 전부 다 굉장히 긴 여행이고 굉장히 긴 교육 과정이잖아요.
그렇죠.
이 성민교회에서도 요번에 여름에 청소년과 청년들이 이제 삼 박 사 일 비전 트립을 해외로 갔다 왔어요.
네.
실제로 여행하는 기간은 삼 박 사 일이면 그렇게 길지 않아요.
네.
그런데 가기 전에 교육을 굉장히 오래 한 몇 달 동안 <laughs> 그냥 하드 트레이닝을 한 거죠.
삼 박 사 일을 위해서.
네, 역사도 배우고 뭐 재밌는 거 명소 뭐 여러 가지 같이 즐거운 활동들을 많이 했어요.
음.
그런데다가 가서도 아주 엑기스로 열심히 보내고 마치 하루를 열흘처럼 하루를 일 년처럼 보내고 네.
네. 오. <laughs>
그리고서 이제 단기간에 끈끈한 관계가 돼서 오, 오게 되죠.
네네.
요즘에는요, 미취학 아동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성인들에 이르기까지 당일치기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장기 여행으로까지 다양한 여행 교육 프로그램들이 이미 일반 사회에서도 널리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티비만 틀어도 나와요.
그러니까요.
티비만 틀어도.
<laughs> 네네.
특, 네.
자꾸 부추겨요. <laughs> 네.
근데 거기 보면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그렇겠지만 일단 어딘가 낯선 곳으로 가서 문제를 해결한다.
맞아요. 네.
즐거운 활동을 좋은 사람들과 함께한다. 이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죠. 특히나 우리 청소년들, 청년기에 여행은 여러모로 의미가 깊습니다. 자신을 찾아가는 시기고 성인이 되어가는 시기에 정말 일상에서 떨어져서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세상을 좀 넓은 시야로 바라보는 게 참 무엇보다도 값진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청소년 시기에 여행을 많이 가야 하는데 현실은 여행이 아니라 학원과 <laughs> 여러 가지 빡빡한 일정 때문에 아, 참 힘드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안타깝죠. 되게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하지만 그래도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네.
무엇보다도요, 인생은 실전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인생이라는 것은 정말 실전인데 학교 안에서만 다 이루어지지는 않잖아요.
네.
저는 인생이란 거대하고 위대한 이 선물이 학교 책상에서 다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보고 저는 세상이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치 하나님이 만드신 팝업북과 같다.
아, 네. 아. <laughs>
이렇게 펼치면 팍 튀어나오는 책처럼 이 세상이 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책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예수님도 여행을 통해서 가르치셨다는 것은 여행이 그만큼 다양하고 종합적인 활동을 통해서 다양하고 종합적인 능력을 길러줄 수 있는 가장 획기적인 방법이다 라는 걸 알고 계셨기 때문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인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심지어는 호모 비아토르다.
음.
비아토르가 여행하는 인간이라고, 본질적으로 여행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네.
우리 인생은 언제나 길 위에 있다.
네.
예수님도 여행하며 제자들을 직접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체험으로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과 함께한 여행은 강렬한 이 사건이 되었고 절대 잊혀지지 않는 만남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여행에서 있었던 일들이 제자들의 가슴속에 되살아났고 그래서 그들도 여행의 사람으로 평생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네. 호모 비아토르. 여행하는 존재. 아, 오늘 처음 배웠는데 이 말이 참 마음에 드네요. 프로필에 좀 올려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저도 참 좋아하는 말입니다.
<laughs> 예.
음. 이제 물론 추운 계절이지만 가까운 곳이라도 여행을 한번 시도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전철을 타고 가도 좋고 근처 공원을 걸어도 좋고 의미 있는 사색과 체험이 있는 모든 곳이 저는 여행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멋진 여행을 꿈꿔보시면 어떨까 제안해드리고 싶습니다. 교회와 가정에서 멋진 신앙여행을 다음 세대들에게 선물해주는 것, 우리가 꼭 시작해봐야 할 기독교 교육 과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이 여행의 끝에서 더 한층 성숙해진 다음 세대들을 만나볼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네, 저도 같은 바람 가져봅니다. 자녀들과 여행 계획 한번 세워보시고 예수님이 그러셨듯이 세상 속에서 아이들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배우고 서로 함께 살아가는 미덕도 익히게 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성민교회 이승연 목사님 모시고 예수님의 교육 따라잡기, 자, 오늘은 여행을 통해서 가르치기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